안녕하세요. 오늘도 9줄 바둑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신청 눌렀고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바로 매치됐습니다. 자, 제가 흑이고요. 자, 일단 여기는 무조건 끊어야 되고, 자, 백이 여기서는 단수 치고 빠지고 이쪽 빠질까요? 자, 이쪽 빠지면 끊고 나서 축으로 바로 몰아갈게요. 9줄 바둑인데 두수 연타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거의 아이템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백이 장구하는데요. 끊기는 약점 때문에 장구하는 것 같고요. 여기 먹히는 거랑 끊기는 약점. 자, 바로 끊어 가볼게요. 자, 무조건 축으로 몰아갑니다. 빵 때릴 수 있을지. 자, 여기서 나가야죠. 빨리빨리 나가야 돼요, 이거. 자, 빵 때립니다. 자, 거의 끝났죠? 예. 두수 연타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거의 아이템 같은 느낌. 자, 빵 따내서 바둑 거의 끝났습니다. 자, 백이 둘 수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바로 던졌고요. 자, 다음 판 바로 갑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제가 이번엔 백이고요. 흑이 어디 둘지. 자, 이건 하나 밀어두고, 자, 여기 아래쪽은 살아있으니까요. 위에 이제 깨는 게 승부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나 치받아 놓고, 자, 여기 드랍 갈게요. 드랍. 이 정도 드랍 가면은 안 죽으면은 이길 것 같아요. 자, 흑은 무조건 잡으러 오는데 저도 뭐 그냥 여기 끊어 볼까요? 자, 여기 바로 끊고 강승부, 예, 강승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막아야죠. 여기 막고 빨리빨리 둬야 돼요, 여기선. 자, 붙이고 강승부. 자, 막고, 자, 여기 막고 무조건 끊어가고 빵 때림 노립니다. 생각이 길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끊고 빨리빨리 둬요. 빨리빨리. 자, 빵 때림. 자, 이 바둑도 거의 끝났어요. 자, 이렇게 두 판 연속 빵 따냄. 기분이 좋죠. 이렇게 되면 기분이 좋아요. 자,
하나, 둘,
이거는 뭐 거의 끝났는데 좀 아쉽죠. 두 판 연속 빵 따냄 당하면은 좀 아쉬우니까. 자, 일단 맞고, 자, 흑이 연타할 데가 거의 없어요. 요석이 잡혀가지고 요석 4점, 8집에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판의 가운데 빵 때림이니까요. 할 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제 끝내기 합니다. 그냥 이겨 있어요. 자, 이거는 자, 그냥 먹을까요? 먹고, 자, 아이템이 뭐 연타 기능이 흑이 한번 있는데 여기서는 뭐 나와도 사실 별거 없고요.
하나, 둘, 셋.
자, 때리고 뭐 사는 정도인가요? 사는 정도. 자, 사는 정도 같은데 살 수 있을지 없을지.
하나, 둘, 셋.
자, 사는 정도. 빵 때리고 살던지 뭐 사는 정도. 뭐 바둑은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마무리 할게요. 그냥 다 쪼여갑니다. 자, 끝내기. 두 집짜리 젖혀 이으면 계속 끝나기 하면은, 자, 마무리.
하나, 둘.
자, 다음 판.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흑이고 이것도 빵 때림 한번 노려볼게요. 자, 이거 하고 원래는 이렇게 안 두는데, 자, 빵 때림 노립니다. 자, 이거 막고 무조건 빵 때림. 자, 막아야죠. 자, 끊고 빵 때림. 자, 이거 될지 안 될지 제가 먹힐 수도 있어요. 자, 바로 가요. 바로 가. 자, 여기서 생각하면 안 돼. 생각하면은 컴퓨터가 알아들어. 무조건 빨리 둬야 돼. 빨리 둬야 돼. 무조건 빨리 둬야 돼. 둬야 돼. 자, 이거 백이 좀 포도송이. 자, 이거 어떻게 할지. 자, 이거 이렇게 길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나올 가능성이 많아. 빠져야 돼, 이건. 자, 무조건 가는데 이거 졌나? 아, 빵 때림. 바로 나오죠. 예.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잘 뒀습니다. 자, 이렇게 9줄 바둑이긴 한데 두수 연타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잘 생각해야 돼요. 두 번씩 기회가 있는데 저렇게 빵 때림 당하면은 거의 바둑이 끝나니까요. 그렇게 되지 않게 조심하면서 둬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또 신청해 볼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백이고요. 나갔습니다. 다음 판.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백입니다. 요거는 이제 빵따냄 형태가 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집바둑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거기 들어오는 건 좀 엷죠? 바둑이 엷어요. 이거는 두텁게 두텁게 이렇게 막아두면은 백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서로 한 번씩 연타 기능 나왔고요. 자, 이제 한 번씩 남았습니다. 한 번씩 썼고요. 이제 한 번씩 남았는데, 자, 이거는 일단 여기 막아보고 살면 이기는데 조금 이상한가? 자, 이 정도 먹어두고, 쪼여. 아, 이거 찝찝해요. 그냥 살까? 여기 살아볼게요. 그냥 냉정하게 살고. 자, 무조건 삽니다. 나왔어, 나왔어. 이거 졌나? 아, 졌어요. 있고. <laughs> 자, 이거 뭐 맛이 나쁜데? 아무것도 안 되네. 자, 그냥 받으면 돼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받으면은 끝났어요. 자, 바로 객관 신청. 제가 진 것 같죠? 이건 졌습니다. 예, 나가고 다음 판 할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신청했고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제가 흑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빵 때림 노려볼게요. 자, 단수 치고 맞겠죠? 붙여가지고 승부 봅니다. 그거는, 아, 막았어야 되나? 빠지고. 이거는 냉정하게 둡니다. 냉정하게 두고요. 길게 갈게요. 거기 붙이는 게 좋아. 자, 먹고. 자, 쪼일까? 쪼일까요? 쪼이기, 쪼이기 신공. 자, 백이 두 번 있어가지고요. 지금 조금 불리한 것 같아요. 쪼이기. 젖히고 단수 정도.
자, 백도 잘 둬야지. 잘 둬야 돼요. 자, 흑이 살아두고 사는 정도. 젖혀서 쪼일 걸 그랬나? 자, 이거는 뚫어가지고, 이거는 요석이 잡혔습니다. 아마도 흑이 이길 것 같아요. 이 요석은 너무 크죠? 자, 바로 던졌습니다. 자, 바로 다음 판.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흑이고요. 자, 상대가 구단이네, 구단. 구단인데, 이거 어떻게 하지? 강승부 막아둘까? 막아두고. 이거 개떡수인데? 하, 잘못 뒀나? 먹자, 먹어. 막갑한데? 이거 젖히고, 졌네. 자, 아, 이거 져 있는데, 요석이 먹히면 진다고 봐야 돼. 이 두 점 빵 따냄 당해가지고, 져 있어. 자, 기권하고, 자, 나가고. 자, 다음 판 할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흑입니다. 중앙 차지하고, 자, 나갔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흑이에요. 자, 귀에 하나 차지하고, 자, 이거 한번 잡으러 갈게요. <clears throat> 아, 빵 따냄, 빵 따냄, 또 빵 따냄 당했어. 자, 이거 저 있어요. 자, 이어도 이겼어. 이어도. 아, 막가. 어떻게 할 거야? 자, 곤란해. 저 있어. <laughs> 자, 끊어서 안 나오면 빠지고. 자, 아, 저 있어요. 아, 거기서 나오면 안 되지. 기권. 바로 기권. 자, 너무 막 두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자, 오늘은 성적이 좀 안 좋아요. 너무 대박만 노리나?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붙이고, 저 흑이 많이 나오는데 흑이 좀 좋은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젖히고. 야, 생각보다 잘 두는 사람이 많아요. 자, 이거 막, 또 찝찝해. 생각보다 잘 두는데 밀고. 이거 뭐야? 별로 안 좋아. 별로 안 좋아요, 이거. 젖혀 있고. 자, 백이 이거는 조금 잘못 둔 것 같은데. 여기가 빵빠냄이 있어서 아이템이 있긴 한데, 이거 폭탄 안고 가요. 폭탄 안고 여기 두 개 하겠죠? 자, 끼우고. 폭탄이 있어서 이거 조금 찝찝해. 백이 찝찝해요. 폭탄. <laughs> 아, 폭탄 제거 끊어놓고 끝내기 하면 어떻게 되죠? 끝내기. 그냥 끝내기 하고 쪼일까? 쪼여 볼게요. 쪼여 보고. 아직도 폭탄이 있어. 여기 폭탄이 하나 있어가지고 폭탄 먹으면은, 자, 이거는 흑이 이겼겠죠? 이거 잡아놓으면 살아야 되고. 자, 끊어 먹나? 이건 집으로 제가 이겼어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끊어 먹고, 자, 이걸 먼저 젖혔어야 되나? 뭐 비슷해요. 자, 이렇게 빵 따냄 당하면, 빵 따냄 하면은 아마도 이제 흑이 좋습니다. 이거 패 들어가요. 이거 하고 때리고. 자, 이건 집으로 흑이 많이 이겼죠? 여길 끊어. 용갈이네. 자, 그래. 자, 이거는 백이 던져야 돼요. 어차피 져가지고 백이 이제 버틴 건데 패감이 없죠. 흑은 언제든지 여기 마지막 히든 여기 패감이 있고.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9줄 바둑 해봤는데요. 한번 볼게요.
생각보다 많이 졌어요. 세 판 졌고, 세 판이나 졌네. 오늘은 좀 많이 졌는데, 그래도 처음에 기분 좋게 빵 따냄 두 번 연속으로 한 게 좀 기분 좋게 돼가지고요. 그래도 9줄 바둑이긴 한데 요게 빵 따내는 맛이 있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재미삼아 한번 둬보면은 스트레스가 풀릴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데 빵 따낼 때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